중국 경제의 침체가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이 중국 경제의 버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벌 자금들이 대거 이탈하고 있어서 중국 당국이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자금들이 왜 이렇게 중국에서 탈출하는지 Ytimes가 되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블룸버그는 현지 시간으로 16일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 1년 반 사이에 중국 주식 채권 시장에서 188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250조 원어치의 투자금을 철수시켰다 그러면서 이러한 자금 이탈은 이 글로벌 자금이 중국을 기피하고 있다는 증거로 세계 시장에서 중국의 위상이 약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어서 중국 주식과 채권에서 대규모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글로벌 포트폴리오에서 중국 시장의 영향력이 줄어들고 다른 국가와의 decoupling이 가속화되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 대탈출이 글로벌 금융시장 최대 화두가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블룸버그가 중국 중앙은행의 최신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산한 바에 따르면 외국인의 중국 주식 및 채권 보유액은 2021년 12월 정점 이후에 올해 6월 말까지 1조 3,700억 위안, 한 1,880억 달러, 그러니까 한 17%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올 8월에만 120억 달러, 한 16조 원 정도가 급감하면서 빠른 속도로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금 이탈은 수년간의 코로나19 제한 조치, 부동산 시장 위기, 서방과의 지속적인 긴장으로 인한 중국의 경제 침체와 맞물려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최근 설문조사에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중국 회피 기류가 확산되면서 이 중국 시장에 대한 우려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2020년 말 이후에 홍콩 주식시장에 대한 외국인 펀드 참여는 3분의 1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BNP 파리바의 지카이 첸 아시아 신흥국 주식 부문 대표는 블룸버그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과 내수 위축 등에 대한 우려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중국 투자 비중을 제고하고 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수건을 던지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신흥시장 포트폴리오에서 중국을 제외하는 전략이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고 2023년에 이미 중국을 제외한 주식형 펀드의 출시가 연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상 중국을 배제하는 decoupling이 자본시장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 미국에서 약 11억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 메르세드세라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가우라 펜탄카는 중국 리스크는 LGFV, 너무 많은 주택 재고, 인구 통계, 대외 의존도, 규제 변동성, 지정학적 고립 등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면서 반면 신흥국 내 투자 기회는 다양한 곳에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글로벌 투자자들은 2023년에 중국 국채에서 약 260억 달러를 회수한 반면 나머지 신흥 아시아 국가들의 채권에는 총 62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JP모건 체이스의 분석에 따르면 2019년 이후에 중국이 국채지수에 편입되면서 유입된 2,500억에서 3천억 달러의 자금 중 절반가량이 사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위안화에 대한 매도 압력으로 위안화 가치는 달러 대비 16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주요 경제국이 긴축에 나선 것과는 대조적으로 중국 중앙은행의 느슨한 정책 기조는 위안화를 약화시키고 외국인들이 국내 자산을 기피하는 또 다른 이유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중국 경제가 악화되면서 투자처로서의 중국 시장의 매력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된 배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시티그룹과 JP모건을 비롯한 월스트리트의 은행들은 중국이 올해 5% 성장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미 4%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에서 외국인 자금 이탈이 이어지는 가운데 중국 공산당 출판부 관할의 경제일보는 14일 북향 자본을 맹목적으로 쫓는 것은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에서 중국 증시에서 매도를 이어가는 외국인 투자자들을 비판하면서 자국 개미들에게 외국인 투자자들을 맹목적으로 쫓지 말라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북향 투자라는 게 뭐냐면 선강통, 그러니까 선전과 홍콩 증시 교차 거래를 말하는 거죠. 또 후강통, 상하이하고 홍콩 증시 교차 거래를 말하는 겁니다. 이 제도를 통해서 외국 투자자들이 중국 본토 주식시장에 위안화 주식을 거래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경제일보는 이어서 해외 투자자들은 중국 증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세력이 결코 아니고 매우 차별화된 투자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움직임은 투자를 결정할 때 유일한 고려사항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북향 자본이 반드시 스마트 머니인 것은 아니며 북향 자본은 또한 국내 자금보다 해외 금융정책, 위안화 환율, 글로벌 지정학적 충돌 같은 더 많은 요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비합리적 거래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글로벌 자금을 비하면서 글로벌 자금 이탈에 영향받지 말라, 이렇게 설득하고 있는 셈입니다. 경제일보는 최근 몇 년간 중국 증시에서 외국인의 보유량이 커지긴 했지만 전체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낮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나 하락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다 그러면서 11일 현재 외국인 투자자들이 북향 투자 채널을 통해서 보유한 중국 주식은 2조 3천억 위안, 한 420조 3천억 원 규모로 전체 중국 증시의 3% 미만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경제일보 보도를 전하면서 해당 기사는 중국 증시에서 전례 없는 속도로 해외 자금이 빠져나가는 가운데 나왔다라고 짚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가 이렇게 글로벌 자금의 중국 이탈에 대해서 중국 내 자본가들에게 동의하지 말 것을 말하는 것은 그만큼 지금 중국에서의 글로벌 자금 이탈이 심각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 내 자본가들 역시 그만큼 지금 상황을 엄중하게 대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난 8월 외국인 투자자가 지난달 선강퉁, 후강퉁 등을 통해서 중국 본토 주식을 매도한 규모는 900억 위안, 한 16조 4천억 원 정도 되는데 2016년 이후에 최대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달인 9월 들어서도 중국 증시에서 175억 위안 정도, 그래서 3조 2천억 원어치의 주식을 팔아치울 정도로 매도 규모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국제금융협회의 조너선 포톤 이코노미스트는 지난 13일 보고서에서 이런 자금 이탈은 중국 경제 둔화를 막으려는 조치들에 대한 회의론 속에서 중국 경제 위기에 대한 부정적 정서를 강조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중국 금융당국은 주식시장을 되살리기 위해서 15년 만에 주식거래 인지세를 인하하는 등 지난달부터 일련의 정책을 내놨습니다. 또 기업 공개, 그러니까 IPO 속도를 늦추고 대주주의 지분 축소를 추가로 규제하면서 증거금을 낮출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거래 비용을 낮춰서 거래 활성화를 유도하고 있는 가운데 상장 심사를 강화해서 부실기업을 걸러내고 증시자금이 새로운 기업에 몰리는 것을 제한해서 기존 상장사들의 힘을 실어주겠다는 조치로 풀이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런 조치가 부동산 침체에 따른 광범위한 경제 부진을 해결하는 데는 미흡할 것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면서 금융당국의 고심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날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은 시중의 유동성 확대를 위해서 15일자로 지급준비율을 0.25%포인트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장기 유동성이 5천억 위안, 한 91조 1천억 원 정도 풀릴 것이라고 중국 매체 차이신은 내다봤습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가능한 모든 돈을 다 더 풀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 당국이 어떤 조치를 취한다 할지라도 글로벌 자금들이 중국에 투자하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닝스타가 추정하는 상위 10개 중국 집중 뮤추얼 펀드의 규모도 2021년 정점 대비 40% 이상 감소했습니다. 잘 알려진 UBS 중국 펀드도 6월 말까지 자산이 45억 달러로 줄어들어서 2021년 1월에 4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대해 싱가포르의 국부펀드인 GIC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제프리 젠스바키는 글로벌 자본들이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로 혜택을 받는 부분과 국가로 점진적으로 자본을 이동했으며 그 대부분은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멕시코, 인도, 인도네시아 그리고 베트남 같은 국가로 이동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펀드 매니저와 어드바이저들은 중국 중심의 상품에 대한 투자를 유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투자 자문업체인 캠브리지 어소시에이츠의 벤저민 로는 최근 12개월간의 중국 투자 상품에 대한 문의가 거의 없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고객들은 대신 일본 같은 아시아 내에서의 중국 외 지역에 투자하기를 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글로벌 자본의 중국 투자가 앞으로 더 축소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로이터는 서방의 기관 투자자로서는 중국 투자에 대한 평판 위험도 커지고 있고 중국 투자 시 내부 감시 부서의 정당성을 설득하기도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니 이 중국에로의 투자를 망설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중국 시장 전망은 더욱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중국 당국은 글로벌 자본들을 내쫓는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할 따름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시진핑의 권좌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